의지가 좋다.
아 중간쯤은 이수민.
자, 각변환 봅시다. 어, 몇 개 맞췄어, 오늘? 오늘 몇 개? 은찬이 하나? 두 개?
네, 저 하나 맞았는데요.
저 두 개요.
두 개? 한 개?
아니 근데 이제 애들 다 한 개씩 풀렸어요.
아니 왜 틀린지 모르겠어.
왜? 왜? 뭐 어려운 게 있었어?
아니 그냥 일단요 계산 그 계산해서요 한 한 한 7, 8분 잡아먹고요.
그래서 일단 있잖아요. 일단은 제 시험 10단은 고정관념을 빼자 없애야
아니 있잖아요 그냥 그냥 저 그냥 17번 있잖아요 17번보다 더 어렵게 나왔어요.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더 줄은 사람 있나?
저요.
아.
전 더 늘었습니다. 예!
나 다 틀린 문제 60, 10,
아, 나는 마지막 문제 말고 다 와요. 틀렸던 문제.
보자.
뭐지 40.
각변환 봅시다, 프린트.
아, 각별한 제게 아닌 것 같습니다, 선생님.
다 해왔나? 55문제짜리.
각별한 제게 아닌 것 같습니다.
프린트.
너무 어려워 진짜.
각별한
근데 어렵게 아 애들 있잖아요 제가 모르겠어서 애들한테 물어봤거든요.
어.
애들 이상하게 풀던데요. 막 원, 원을 그래서 풀던데요.
왜? 아, 원 하지 마, 제발. 원. 절대 하지 마.
저는 안 합니다, 선생님. 아, 너무 어려워, 각별한.
이름이 왜 깨끗해?
목요일.
어?
야 몽예리.
아, 아, 그래?
아.
그래도 아 쌤 올렸잖아 공지를.
단톡방에 숙, 숙제 있는데 숙제.
아니, 다음날 챙겨줬잖아.
야.
잘 몰라서 못 푼 거야? 아, 그래?
아니 그래도 백지는 좀 백지는 좀.
물어봤어야지. 그럼 겐톡으로 물어봤어야지.
답지 안 줬나, 같이?
주셨어요.
어, 좀 뭐 몇 번, 몇 번부터 볼까?
빠답 떴어요 빠답.
30번부터요.
어?
이제 30번 전까지 쉽거든요. 근데 30번 이후부터는 모르겠어요.
30번부터는 다 모르겠다고?
32번 32번부터요.
30번 볼까? 보면서 합시다.
아 41번부터요. 41번부터.
난 저도 잘 모르겠어.
30번부터.
저, 어, 전에 모르겠는 거 뭐 어떤 거?
아니 이거 이거 하는 게 여기다가 180을 딱 곱하면 예.
번호를 얘기해.
그냥 이런 이런 거 푸는 게
그러니까
번호를 말하라고.
번호?
13번?
네, 13번.
저런 게 잘 안 돼?
네, 잘 모르겠어요.
탄젠트 4분의 5파이.
이거 파이 빼내야 돼.
어. 가분수는?
대분수로.
그럼 어떻게 되지?
1와 4분의 1 파이.
어, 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인가?
네.
탄젠트 주기가 얼마야?
탄젠트요. 파이.
어, 파이씩은 있으나 마나죠. 없애도 됩니다.
4분의 파이.
얼마?
어, 3분의 파이.
1.
1이죠, 1.
나 선생님 저 다 외웠어요.
요 다음은 제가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머리 했나? 컬을 넣었나?
선생님 그러면
화장했어요 화장.
아, 그런가?
선생님, 그- 선생님 그럼 14번 같은
좀 다르네.
좋아서 생겨가지고.
거는 14번 선생님 그럼 14번 같은 건 2파이를 빼야 돼.
뭐 머리 했어.
14번은 몇 파이가 빠져?
2파이.
3파이요.
파이.
예?
야나! 이게 어떻게 2파이가 빠져?
아 맞아. 아 잠시만. 3, 3은 구분 안 돼.
아니.
3파이.
그럼 어떻게 돼?
그럼 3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
어. 탄젠트 주기가 얼마야?
파이.
그러면은 그냥 3파이 다 날릴 수 있죠?
아.
어?
탄젠트 3분의 파이 얼마니?
탄젠트 3분의 파이 180 보면 탄젠트 60 탄젠트 60은
루트 3. 맞긴 한데, 어? 그러면 안 된다.
아, 감 다 잃었다. 원래 잘했는데.
은 감이 있었어.
4, 2.
없었잖아. 7번은?
17번이요.
아니, 7번.
7번이요.
7번.
사인 6분의 7 파이 어떻게 해야 돼? 자,
일단 아 이거 근데 사인은 주기가 2파이니까 2파이 마이너스
어. 그냥 파이로 하자.
아니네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
어, 여기 이제 주기를 뺄 수는 없죠?
네.
주기가 2파이니까. 파이씩은 못 뺍니다.
네.
네.
이제 뭐 해야 돼?
정답!
이 프린트의 이름.
대강 얘기할까요?
각 변환해야 돼.
각변환 해야 되죠.
네.
자, 파이가 있으면 어떻게 돼? 몇 개 바뀌어, 안 바뀌어?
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그럼 사인 6분의 파이 그대로 써. 자, 이 몇 사분면이야?
어,
아, 저기요. 3, 4, 5.
3, 4분면에서 사인은 양수야, 음수야?
음수.
요게 각변환입니다.
파이 있으면 안 변해요.
네?
파이 저 안 바, 2파이여야지 안 바뀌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2분의 파이가 이제 바뀌지. 그걸 그때 얘기했잖아. 그걸 왜라고 따지면 힘들다고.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네.
어, 지금 기억 좋다.
<laughs> 왜 어떻게 똑같이 나와요?
그렇게 정수 파이면 안 바뀐다고. 근데 2분의 몇 파이면 바뀐다고.
아, 그래요?
어.
외워야겠다.
선생님, 근데 이번에 몇 파이는 어떻게 바뀌어요?
아, 맞다. 그랬구나. 맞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기억났다. 기억났다.
그래, 그래. 저 똑같이 얘기하죠.
아니, 근데 수업 안 들었나?
니 그때 힐링하고 있었다.
너 항상 안 됐잖아.
예?
아, 알았어, 알았어. 자. <laughs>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2분의니까 바뀐다고.
뭘로 바뀌게?
코사인은 뭘로 바뀌어?
코사인.
그쵸, 사인 마이너스 세타야, 세타야.
사인 세타.
어, 요, 요거는 세타만 오는 거야, 그냥. 자, 그리고 여기 몇 사분면이야?
했구나.
어, 3, 3, 3, 4, 9.
3, 4분면 맞죠? 3, 4분면에서 사인의 부호를 봐야 돼? 코사인의 부호를 봐야 돼?
코사인.
어, 바꾸려는 얘의 부호를 봐야 되죠.
네.
코사인의 부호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3, 4분면에서
아, 코.
단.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각 변환.
아, 맞다.
음, 저거는 4분면만 보고 저는 없애는 거예요.
아니, 바꾸는지 안 바꾸는지 보고.
아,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바꿀 친구가 없잖아.
네.
그럼 뭐 해? 혼자서?
혼자서 바꿔요.
혼자서 뒤집습니다.
역함수.
역수.
아, 맞다.
역수.
뭐 했었구나.
했지, 당연히.
기억이 안 나지.
아, 왜 이러지, 진짜.
어?
아, 살짝 들으니까 다, 다시 기억이 나.
나도.
스르르 파타핑.
각변환 안 되면 큰일 나. 29번 볼까?
25번 더 해주세요.
25번? 어.
스르르 파타핑.
오늘 뭐 요거 프린트 끝낸다는 생각으로 합시다. 같이 봅시다.
네. 네, 지금 딱 30분 전까지 열심히 했거든요.
음.
나도.
30분 후로부터 내정지.
자, 25번.
아, 뭐야. 차 겹치냐, 너.
자, 이거 각변환 합시다.
안 변해요.
안 변하지, 파이니까.
네.
그럼 일단 뭐 써야 돼?
코사인.
사인.
코사인.
우함수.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일단 써.
네.
자, 근데 이건 몇 사분면이야?
아, 이사분면.
2, 2, 4분.
180에서 조금 덜 갔죠?
네.
2사분면에서 코사인의 양 부호는
월사타.
음수.
음수니까 이렇게 되나?
마이너스. 아하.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 되나?
네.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우리 어렵잖아.
네.
하나를 뭐 할까?
바꿔요.
없어요.
어떻게 없애?
바꿔요. 집안에서.
아,
각변환.
아.
아,
아, 탄, 탄젠트로.
아, 알았어.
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10분의 S.
어, 그럼 코사인만 양변에 나눠주면 이렇게 되나?
네.
하나 찾으면 뭐 하라 그랬지?
아,
그래야
그려라.
삼각형.
삼각형.
몇 분의 몇?
1분의 마이너스 2.
아, 부호는 신경 쓰지 마.
아, 맞네요. 3. 아니다. 루트 5.
누구 물어봤나?
음, 코사인이요.
코사인이랑 탄젠트.
근데 코사인 얼마?
즉, 루트
루트 5분의 1.
탄젠트 세타 얼마?
마이너스 2.
어, 마이 2인데 문제 제일 처음에 몇 사분면이라고 되어 있어 세타가?
2, 4 보면.
그러면은 둘 다 곱하면
마마. 5번.
5번.
아하, 재밌네.
어, 어, 아직까지는 재미가 있습니다, 저도. 29분부터 시동 걸기 시작합니다.
다음 몇 번? 다 보자. 쭉 보면서 하자. 29번?
부름, 부름, 부름.
어, 예린이한테 좀 질문해볼까? 보고 있으니까 조금 느낌이 오죠, 이제?
쉽지 않다, 이 단어.
저는 건들지 마세요라는 표정 미팅하고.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남자친구 생기죠.
어?
네, 예림이 썸남 생겼어, 썸남.
썸남이야. 남자친구 아니야.
개인사를 너무 그렇게, 어, 공개적으로 그러지 마. 예린이가 공개하려면 공개해야지. 왜? 그렇게.
미안하네.
주변, 주변에서 그러면 안 되지.
이게, 이게 왜 이렇게 웃기냐?
이렇게?
은찬이 질투해?
살짝.
자, 오케이.
뭐
이건, 이건 대한이가 해볼까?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2분의 파이니까 바뀝니다.
그럼 뭐라고 적으면 돼?
코사인 세타.
그렇죠.
고세.
그 다음에 부호 판단하자.
그 다음에 저거는, 어, 1사분, 아니, 1사분면이니까, 1사 단꼴이니까 그냥 그대로.
맞죠? 1사분면. 어, 플러스. 아, 잘했어. 요건 은찬이가 해볼까?
변해요. 사인 세타.
어, 사인 세타고
사인 세타고 2사분면이니까 플러스.
아니 위에 위에 거 코사인으로 보여.
2사분. 아, 아, 코사인 음수지. 코사인은 음수.
얘의 부호를 봐야 됩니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얘의 부호.
코사인 음수.
어.
음수니까 마이너스. 아, 맞다.
자, 차례가 왔다, 얘들아. 바뀌어, 안 바뀌어? 자, 아, 봐봐. 이 분해가 있으면 바뀌고, 그냥 정수 파이면 안 바뀐다고.
왜요?
아니,
안 바뀌겠지? 어, 그러면은 그냥 코사인 세타를 쓰면 돼. 그리고 파이가 몇 도야? 거기서 뭔가 더해졌죠? 그럼 180에서 조금 더 갔지? 몇 사분면이야?
850.
3, 4분면에서 코사인은 부호가 음수니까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열었다.
그러면은 답은 얼마?
0.
열었나?
아, 선생님이랑 같이 하니까 마음이 편하네. 어, 난 볼일이 볼일.
뭐 서연이 왜 안 와요?
오케이, 오케이.
쌤 비교과.
비교, 어, 비교과라던데?
서연이 아 6시 반부터거든요.
어.
빠졌네. 빠졌네.
아 확실히 의찬이가 아.
저 다 왔잖아요. 어, 나 바로 오잖아, 아세요.
굉장히 넘치긴 하죠.
딴 건가? 서연.
30번도 해야 되나? 30번 볼까?
지난주에 그때 의찬이 못 불었던 건데요.
뭐가? 나?
어 이거 일단 직각이 문제다 야 직각이 문제.
4, 4. 직각이?
어.
자, 요 정보 1대 있고, 그 다음 요거 따로 있죠?
네.
요거 한 번에 할 필요 없습니다. 따로 생각하세요.
네.
자, 밑에 거는 뭐 해줘야 돼? 얘네는 각변환 해줘야 되죠?
네.
각변환 합시다.
이렇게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안
안 바뀌어요.
그럼 얼마?
바뀌어요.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자, 그 다음에 부호 봅시다. 몇 사분면이죠?
2, 4분,
2, 4, 3, 4,
어, 3, 4분면
3, 4분면, 아, 3, 4분.
사인은 어, 마이너스 5 사인 세타.
마이너스
그 다음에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바뀌어요.
2분의니까 바뀌죠?
네.
사인 세타. 몇 사분면?
1, 4분면
그럼 총 얼마를 물어보는 거죠? 질문이?
5, 사인.
5, 사인
5 사인 세타가 얼마인지를 물어보는 거죠?
네.
그러고 절로 갑시다. 누구를 하나 알려줬어?
삼각형 2, 5,
탄젠트를 알려줬죠?
네.
그럼 몇 분의 몇?
3분의 4.
그러면은 사인은 얼마?
5분의 4.
5분의 4인데 세타 자체가 몇 사분면입니까?
아.
그러면 양수야 음수야 사인은?
양수요.
양수.
어, 넣어주면은 답은 얼마?
4.
아.
그렇게 푸는 문제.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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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와, 진짜 재밌다. 아니까 재밌네, 이게.
아는 만큼 보인다고.
그럼 이제 31번부터 쭉 풀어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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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31번 풀었어요.
31번은 같이 풀었나?
아니요.
아니요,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아, 참, 31번은 원 그려야 됩니다.
어?
31번은 원 그려야 돼. 좌표가 나와 있죠? 몇 분의 몇?
마이너스 5분의
네,
어,
12요.
12요.
마이너스 5,10이죠?
네.
마이너스 5,10입니까?
네.
그럼 요 길이는 얼마야?
13.
13이죠? 맞습니까? 그럼 요거를 세타라고 한다면 우리 사인 세타 정의가 어떻게 됐죠?
사인 세타요? 그런 것도 있어요. 아, 기억나는데.
2분의 파이.
어.
파이.
뭐지?
에.
사인이 cox 했던 거.
아, 뭐였지?
아, 에.
자, 사인 세타는 뭐죠?
R, R분의 Y.
아!
R이 얼마야?
13.
Y 얼마야?
13분의 12.
자, 코사인 세타는
13분의 마이너스 5.
음, 탄젠트 세타는 어, 요렇게 요거 세 개를 찾아라를 요렇게 주는 문제인 겁니다, 얘는.
마이너스 5분의 12.
아, 이거 잘.
요것도 할 줄 알아야 돼.
아닌데.
기본 정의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R분의 Y, R분의 X, X분의 Y.
지금 적어야지. 사인은 R분의 Y.
몰랐었나?
네.
어, 그래.
코사인 R분의 X.
오케이, 오케이. 솔직, 솔직해서 좋다. 자, 요거 세 개를 찾았어. 그 다음 문제는 이제 문장을 봅시다. 뭡니까? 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인가?
사인. 네.
그럼 얘는 그대로 쓰면 되고 얘는 뭐 해주면 돼?
그거는 코사인.
각변환 합시다. 코사인 세타로 바뀌죠?
네.
몇 사분면입니까?
이사분면.
2사분면에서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양수. 아, 음수, 음수.
사인은 사인은 양수죠.
사인은 양수죠. 네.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
14분의 7. 13분의 7.
요게 답이 되겠죠.
뭐, 뭐, 원 안 그렸는데요?
어?
원 안 그렸는데요?
요게 원을 그려서 반지름이 R이 13이죠.
야호!
굳이 안 그려도 되죠.
오늘 3번 문제에서 3번 문제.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내가 봤을 때 쉬웠을 것 같은데.
저는 맞췄습니다만.
아주 쉬웠지.
아니, 나 기억, 아, 계산 문제 틀리기 너무 많아.
자, 32번 하나만 더 해줄게요.
안 돼요, 어색하지 마세요.
거기서부터 쭉 푸세요.
진짜요?
가지 마세요.
왜 다 똑같잖아. 32, 33 다른 게 뭐가 있어?
진짜, 진짜 죽어요.
선생님 너무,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어?
너무 어려워요. 같이 해주세요.
싫어.
36, 36번까지 해주세요.
진짜요, 좀 거, 몸이 거부감을
알았어. 6번까지 해줄게.
나이스.
느낀다니까요, 거부감.
혹시 28번 안 했어.
28번도 해줄까? 질문 있나?
음, 28번.
어, 28번 보고 갈까?
어렵다, 어려워.
자, 4 사인 제곱 7분의 파이 마이너스 5 코사인 7분의 2파이 마이너스 5 코사인 2파이 플러스 7분의 5파이 플러스 4 사인 제곱 2분의 파이 플러스 7분의 6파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네.
가봅시다. 요거는 뭐죠?
안 변해요.
코사인의 안 변해요 하기 전에 그냥 주기죠.
주기, 주기.
네.
주기는 그냥 날리면 됩니다.
날릴 수 있어요.
그럼 각변환 할 게 요거 하나밖에 없나?
네.
나머지는 각변환, 요거는 다 각변환 하면 되죠?
네.
변합니까? 안 변합니까?
변합니다.
별로예요.
변하죠? 그리고 원래 부호 판단해야 되지.
네.
근데 이거 제곱인데?
무조건 양수.
어, 그러면은 요거 그냥 이렇게 쓰면 되나? 변하는 것만 생각해주면 되죠.
네.
왜? 부호는 얘가 양수 만들어주니까. 맞습니까?
네.
그러면은 봅시다. 어, 어, 어. 얘랑 얘랑 뭔가 친구 같죠?
네.
근데 다르죠, 두 개가.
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탄젠트.
쟤를 바꿀래, 얘를 바꿀래?
째요.
얘를 바꿀래?
네.
자, 얘는 7분의 6파이를 어떻게 좀 변형하면은 7분의 파이가 나오게 할 수 있어?
마이너스.
파이를 빼줘야 돼요.
뭐라고?
파이랑,
아니, 아니, 그냥 빼주는 게 아니고 얘를 다르게 쓸 수 있어.
아, 파이 플러스 7분의 파이. 네. 아, 7분의 파이. 파이 플러스 7분의 파이.
그럼 7분의 8파이인데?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죠. 얘를 똑같은 말이긴 한데 요렇게 쓸 수 있나?
네.
같은 말이죠.
네.
7분의 6파이나 파이 빼기 7분의 파이나 같은 말이죠.
네.
각변환 합시다. 파이네, 변해, 안 변해?
안 변.
이게 뭐랑 같아? 요거랑 같죠?
네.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야?
아, 저 1. 아니, 1이 아니고.
1인데 4개 있으니까 4가 되죠.
4.
같은 원리로 얘는
네 변하지 않습니다.
뭘로 다시 다시 써보자고.
파이 빼기 7분의 5 파이.
파이 빼기 7분의
어.
2파이.
2파이로 쓸 수 있나?
네.
네.
자, 이거 각변환 합시다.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안
네.
안 바뀌고 몇 사분면입니까?
바뀝니까?
음, 3면.
1,
2사분면이니까 부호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수.
그러면은 마이너스 5랑 합쳐지면 플러스 5가 되나?
마이너스 네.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어떻게 돼?
나와요.
없어집니까?
답은 4.
예술이고만.
재영이 이런 거 풀었다 그냥.
Basic.
베이직.
베이직이요.
Basic.
베이직.
재밌는데
기초.
삼각함수의 베이직.
이제
내가 토익 기초까지
아, 힘들다, 벌써부터.
그러게.
요게 안 되면은 삼각함수는 어렵다.
버려야겠다.
버리지 말고.
어렵다.
곤란해진다.
할 수 있다.
오늘처럼 개식신데 다 못 맞춘다.
이거 진짜 못 들렸지?
또 몇 번? 아, 32번부터 좀 해달라고?
네.
몇 개만 해줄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래요. 2, 3, 4, 5, 6까지 해줄까?
네.
2, 3, 4, 5, 6, 7.
계속 늘리네. 2번까지만 해줄게요.
예?
아, 근데 이거 여러분 스스로 해도 되는데.
할 수 있을까? 네.
이게 어렵지 않아요.
예?
이게 뭐가 어려워?
네, 이제 좀 깨닫고 나면 쉬울 것 같아.
아니, 꽤 달았어, 여러분 이미.
진짜요?
바뀐다 안 바뀐다 알면 되네.
어, 그냥 헷갈릴 뿐이야.
득도했나, 득도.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바뀐다고?
안 바뀌어요.
그 뭐라고 써?
코사인.
코사인 세타.
어, 코사인 세타 먼저 써. 자, 그 다음에 몇 사분면이야?
2.
2사분면이죠.
네.
양수야, 음수야?
음수.
어, 이, 이- 지금 여기 여러분 모르는 게 있나?
저 마이너스 또 왜 없어져요, 근데?
네?
어, 마이너스 세타요. 마이너스 세타요.
그 바뀌냐 안 바뀌냐 할 때는 세타만 갖고 오라 했지 내가.
네, 기억납니다, 저는.
음. 네.
저 마이너스 플러스는 뭐에 영향을 준다? 사분면 판단할 때만 쓴다고.
음.
이게 마이너스니까 몇 사분면이야?
아, 2, 4분면.
여기 플러스면 몇 사분면이냐?
3, 4분면.
어, 그거에 영향을 주는 거지. 여기 올 때 마이너스 세타가 오면 안 된다고. 세타만 갖고 오라고.
음. 네.
자, 한 번 더 갑시다. 자, 얘는 뭐 됩니까?
그
바뀌어요. 사인으로요.
그 이거 뭐라고 쓰냐고?
사인 2분의 3, 아, 2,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사인 세타만 쓰라고 그냥.
네.
딴 거 다 신경 쓰지 말고 바뀐다라는 사실만 확인하고 사인 세타 써 그냥.
네. 네.
몇 사분면이야?
3, 4분면
3, 4분면에서 코사인은
마이너스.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사인 세타.
빨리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 바뀌어요. 코사인.
아. 사인 양수 아니에요?
얘가 음수여서 이거 음수 여기가 나왔어.
아, 곱하기구나.
아.
자 33번 제곱이 나오면 뭐다?
그냥 다 양수.
그냥
Thank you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왜?
그 양수.
부호 판단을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봅시다. 자, 맨 앞에 거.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바로 그냥 부호 신경 안 쓸래요. 제곱이니까. 요거.
바뀌어요. 바뀌어요.
요거.
바뀌어요.
요거.
2분의 5는 어떻게 해요? 그냥 한 바퀴.
2분의면 그냥 다 바뀐다고.
아니, 그거
2분의 3이든 2분의 4든, 아, 2분의 5든 2분의 7이든 2분의 9든 2분의면 바뀐다니까.
어, 어떻게 4, 4분면 찾아요?
아, 4분면 어떻게 찾냐고? 2파이 먼저 빼.
아, 빼요, 그냥.
한 바퀴 먼저 빼.
아,
그럼 몇 파이 남아?
2분의 파이.
음, 마이너스 세타죠.
2분의 파이.
몇 사분면?
아하.
2, 4분면. 아예, 아예 4
1사분면이죠.
아하.
그런 느낌이군요.
요 파트는 모르는 게 아니야. 헷갈리는 거야. 근데 이 헷갈리는 와중에 여러분이 어, 탄젠트 3분의 파이 이런 것까지 헷갈리면 더 헷갈린다고. 그래서 미리 외우라고 했던 거라고. 미스터 썸.
미스터
어? 34번?
아, 이제, 이제 안 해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게 시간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어. 근데 문제는 뭐냐? 그렇게 천천히 풀면 안 된다는 거야.
아, 아, 어, 와 이렇게 피곤, 피곤하냐.
34 할 수 있겠다. 35번은
코사인 세타.
자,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뭐부터 할까? 주기부터 날립시다. 여기 주기 날리면 얼마 남아?
2분의 파이.
얘 주기 날리면.
파이.
얘 주기 날리면.
파이.
요 상태에서 시작합시다. 어, 아까 주기를 안 날리니까 4분면 판단하기 어렵지. 주기부터 날리고 시작합시다. 자, 얘 뭡니까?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사인 세타인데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인데 플러스. 이렇게 되나? 0인가? 내가 잘못했나 하나?
아, 바뀌는 거.
어? 아, 곱하기네? 안 바뀌네. 마이너스 1이네요.
음, 여기.
계속 해야 돼?
아니, 한번 생각하겠습니다.
해봅시다. 네, 해봅시다. 수인이 다 풀어왔나? 다 못 풀었어?
아, 음,
어, 그럼 그때부터 하세요.
아, 네.
지금 합시다. 직접 해야 돼. 선생님 보는 거 아무 의미 없어. 직접 해봐야 돼. 한 개씩, 한 개씩 씨름하다 보면은 점점, 점점 여러분 정확해지고 빨라지니까 한번 해봅시다.
네.
네?
까지.